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약간 흐리고 해도 나왔다 들어갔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 걸이대들 한번 찍어보면은요, 여러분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우리 집 장마통에 이제 어떻게 애들을 하는지 한번 찍어 볼게요. 보시면은 이거 오늘은 날씨가 괜찮아서 다 좀 열어놨어요. 이렇게 이 뚜껑을 다 닫아주는데 오늘은 열어놨답니다. 바람 좀 들어가게 이렇게 열어놨어요. 이렇게 다 열어놓고 얘네들도 이렇게 잠깐씩, 얘는 비 맞았어요. 얘는 말라서 비를 맞췄는데 아직은 뭐 약간 그래도 시들해요. 이 남아있는 수분을 이제 먹으면 이제 통통해지겠죠? 얘도 비를 맞췄거든요. 왁스. 얘는 많이 통통해졌어요. 그래서 걸이대 애들을 뚜껑을 지금 막 열어줬고요. 그래서 요 뚜껑만 닫아주면은 이제 장마 때는 걱정 안 해도 되거든요, 얘네들은. 그리고 요 가에 있는 애들은 그냥 안으로 다 들여 놓고요. 그리고 걸이대 밑에 애들은 비를 안 맞으니까 그냥 놔둬요, 그냥. 그리고 저 바위솔은 얘는 그냥 항상 놔둡니다, 여기다. 비를 맞아도 놔두고 그냥 무방비 상태로 놔둬도 잘 크더라고요, 바위솔들은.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는 우리 집 라울이에요. 이게 라울인데 안에 있던 라울. 아주 웃자라고 형편없죠. 이렇게 웃자라고 이렇게 큰 롱분에서 대품 라울인데 이렇게 상황이 지금 이래요. 이렇게 웃자랐어요. 그 와중에 자구들은 또 나와요. 이렇게 많이 따글따글하게. 어, 수영은 멋있는데 햇빛을 못 보니까 베란다 안에선 이래요. 이거는 베란다 안에 있는 라, 라울이고요. 이거는 걸이대에 내놨던 라울입니다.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웃자라고 초록초록하고, 이거는 걸이대에서 물이 안 든다 그래도 이렇게 물이 잘 들은 거예요. 이게 이렇게 모양이 얼굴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햇빛을 보고 자라는 애들은 이렇게 예쁘답니다. 얼굴이. 여, 여기는 이렇게 초록초록초록하고 웃자라고 물을 한번 조금 줬, 줬을 거야 아마 얘. 너무 말라가지고 조금 줬거든요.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걸이대에 내놓은 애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자구도 통통한 게 예쁘죠. 색감이 거의 노르스름하게 물들은 거예요. 이게 차이가 진짜 많이 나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습니다. 야, 이래요. 햇빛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여기 걸이대 애들을 보면은 우리 집 장마 대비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씌워주면은 뭐 걱정이 안 돼요. 이렇게 걸이대 뚜껑을 딱 씌워주고, 오늘은 날이 좀 괜찮아서 이렇게 벗겨졌어요. 지금은 해도 좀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벗겨주면은, 이렇게 벗겨주면은 이건 손잡이에요. 이게 이렇게 멀리 있어서 잡기가 불편하거든요. 이렇게 손잡이를 해주면은 이게 편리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저희는 이렇게 여기에다가 다 요게 고리로 되어 있는데 하우스가 거기도 한 번씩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곳곳에 이렇게 묶어줬어요. 요건 철사도 묶어주고요. 단단하게 떨어지지 않게. 그래서 뚜껑을 씌워주면은 예, 장마 대비는 끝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안 열어줬어요. 여기는 여기는 걸이대 뚜껑을 안 열어줘 그냥 다 놔뒀답니다. 비가 뭐 오늘만 잠깐 이런 거지 계속 비가 오니까 일주일 내내 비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비를 맞췄어요. 이렇게 예쁘죠? 요 자구 좀 보세요. 얼마나 많이 났는지. 이런 애들도 비를 맞춰줬고요. 이런 애들은 비 맞아도 빨리 마르니까 작아서. 그래서 우리 집에 애들 이렇게 걸이대 다 뚜껑을 이렇게 장마 대비를 해서 씌워줬답니다. 요거는 베란다 안에 있는 아이들 완전 초록초록하죠. 이렇게 초록초록합니다. 이렇게 초록초록 초록초록한 와중에 얘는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얼굴 분지하는 크리스마스. 참 신기한, 우리 집에 애들 변이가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이건 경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걸이대에서, 아니 실외기 위해서 꺼내왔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뚜껑 다 닫아주고 요거 하나만 열어주고요. 그래서 장마 대비를 이렇게 뚜껑을, 하우스 뚜껑을 전부 다 닫아줬답니다. 그래서 여기 시래기에는, 요 시래기에는 뚜껑이 없잖아요. 여기는 비 올 때는 다 뒤려놓을 수밖에 없어요. 계속 비닐로 꽉 씌워줄 수는 없거든요. 바람이 안 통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애들은 비를 맞춘 애들이에요. 이렇게 너무 말라서 비를 맞췄는데, 요거는 오늘 마르고 안 마르면은 안에 들어가서 선풍기를 틀어줘야 돼요. 화분이 커서 빨리 마르질 않아요. 짱짱해졌어요. 얘가 물개인인데 물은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물을 잘 먹지를 못했어요. 비를 맞췄는데도 좀 그래요. 얘가. 얘도 비 맞히고, 얘도 저 안에서 자세히 못, 보, 못 보여드렸던 어, 나나후쿠민인데 그, 그 사이에 이렇게 물이, 아니 뭐지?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 이렇게 요거는 보이지도 않아서 잘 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자구를 잔뜩 달았네요. 원래 요게 나나후쿠미니가 자구도 달달, 잘 달고 잘 자라요. 그리고 목대도 이렇게 굵어져요. 얼굴이 이렇게 쬐끔해져 가지고 이렇게 작아졌어요. 물도 잘 들고 예쁘죠, 수형이. 요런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는데 너무 말라서 비를 흠뻑 맞췄답니다. 요 화이트 에보니도 비를 맞췄어요. 더 초록초록해졌죠. 얘도 비 맞히고 립스틱도 이렇게 비를 맞췄어요. 예쁘죠? 비를 얘도 맞히고 이 립스틱도 두 개 다 비를 맞췄어요. 말라가지고 맞히고, 얘도, 얘는 레드타이거 마리아도 맞히고, 요 라울도, 어머 햇빛이 났어요. 햇빛이 나왔네요. 요거는 웨스트레인보우 물 많이 들었죠. 얘 물이 빠져, 물이 안 들었었는데 그 사이 더 들었죠. 얘 천 원짜리 사다가 합식한 애인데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야, 정말 많이 들었네요. 많이 들어서 어휴, 색감이 제대로 갖춰졌어요. 이제는 웨스트 레인보우도 비를 맞췄답니다. 색이 더 예쁘게 이렇게 들었답니다. 그리고 요, 요 애들만 비를 맞추고 나머지 애들은 이 위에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쟁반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많이 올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는 어, 들여놔야 되는 거죠. 이제 비가 계속적으로 오면은 다 들여놔야 돼요, 안으로. 그래서 나머지 애들은 또 다 들여다가 여기에다가 다 이렇게 해놨어요. 큰 애들은 비를 맞추면 안 되겠어 가지고 다 이렇게 들여놨답니다. 보시면은 제가 이게 얼마나 화분이 큰지 제가 <laughs> 화분을 한번 재보, 재보여 드려 볼게요. 화분이 이게 작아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 화분 크기가 이게 십육 센티미터예요. 이 화분 크기가 이게 화분 크기가 십육 센티미터인데 얘가 이 마리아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아주 멋있게 아주 포스 있게 잘 자랐어요. 제가 이거를 달구려고 무척 애를, 애를 썼잖아요. 비도 안 맞히고 물도 이 정도로 들은 거예요. 완전 초록색이었는데 얘도, 얘도 얼마나 큰가 하면은 얘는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이 높이도 <laughs> 한번 재줘, 대, 재볼게요. 얘 꽃 다육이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이 화분은, 화분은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예요. 화분 높이도. 이런 화분을 비를 맞추면은 이거는 진짜 말리려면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 얘도 마리아도 꺼내놓고 보니까 거기 있을 때는 실외기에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얼마나 커졌는지 깜짝 놀랐어요. 이, 이 높이가 얘는 십사, 십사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얘, 얘, 얘 높이가. 어휴, 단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이렇게 멋있게 잘 컸는데 물이 이렇게밖에 안 들었어요. 아직도. 요 화분은 화분 크기가 얼마나 되나 볼까요? 화분도 너무 많이 커요. 이건 거의 이십 센티미터 되나 봐요. 화분이. 어휴, 너무 크게 만들었어. 그쵸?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높이는. 뭐 여기는 더 넓지. 여기는. 여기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 이십삼 센티미터 되나 봐요. 이 넓이는. 얼마나 큰지. 그래서 이런 화분을 비를 맞추면은 말리기가 힘드니까 비를 아직 아예 안 맞췄답니다. 안 맞히고 계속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이렇게 놔두고 조금씩 물 주는 거죠. 근데 잘 마르진 않아요. 얘네들이. 화분이 커서 그런지 이렇게 수분을 빨리 달라고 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큽니다. 요것도 이제 들어와야 되는 거죠. 비가 와서. 그래서 꺼내오니까 파랑색 잎장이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안 예쁘죠? 문을 한번 열으면은 조금 더 환하게 보이는데 색감이 이래요. 지저분하고. 요거는 그냥 안에서 이 자구가 그냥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삐딱하게 옆에서 나오는 건지 새로운 이상하게 나와요. 진짜 크기가 안 맞고. 신기하죠? 얘처럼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정상적으로 나오는 거죠 이제. 근데 얘는 조금 이상하고요.
그리고 자구는 이렇게 많이 컸어요. 진짜 많이 컸죠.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파랑색 합식한 애잖아요. 얘도 꺼내오니까 얼마나 애가 큰지 이것도 한번 재볼게요. 얼마나 큰지. 이것도 이렇게 재보니까 이것도 십, 십이 센티미터 돼요. 얘가, 얘가. 어우, 진짜 크네요. 요거는, 요거는 한 십일 센티미터. 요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게 제일 작은데 요것도, 요것도 구 센티미터. 굉장히 크죠? 이게 안에 위에 있을 때는 잘 모르는데 이렇게 꺼내놓고 보면 진짜 크더라고. 애들이. 물도 잘 들었지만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야, 그걸 꺼내놓고서는 와, 진짜 크다 그랬거든요. 이렇게 베라, 걸이대, 아니 실외기 위에 있는 애들을 다 꺼내왔답니다. 이렇게. 이것도 메리나도 어쩜 반만, 반만 물들고 반은 안 들었어요. 너무 신기하죠, 얘. 이쪽은 들고 이쪽은 안 들었어요. 이쪽은 조금 들었죠. 들긴 들었는데 이 햇빛 방향 따라서. 이렇게 요것도, 요것도 환연마리아도 이렇게 멋있게 자라고 있고요. 요거는 레드 샴페인인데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요건 노마. 노마가 색감을 자주빛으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원래 요런 빛이 나요. 얘는 물이 안 들어도 이런 빛이 나고 그래요. 요거는 천대전송. 천대전송도 이렇게 분지를 하면서 잘 크고 있고요. 요거는 양노. 양노 자구가 아직 살아있더라고요. 보니까 없어지지 않고 양노도 색감을 분, 분두칠하고 이런 색으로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요것도, 이거는 물 먹어가지고 초록초록해요. 초록초록하고, 요거는 로얄 에보니 아주 통통하고요. 요거는 블루 오리온. 블루 오리온도 색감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요거 오리온도 그렇고 똑같은 것 같아요. 두 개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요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오늘 제가 요것도 물이 많이 들었죠. 이것도 레드 데브스인데 아주 작아졌어요. 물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보시면 요거를 보시면요, 이게 티피잖아요. 티피. 티피인데 자구가 이렇게 진짜 많이 달렸잖아요. 그래서 꺼내, 이게 실외기 위에서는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꺼내와서 한번 뒤를 봤더니 자구가 또 달렸어요. 여기. 여기가 또 달리고, 여기도 또 달리고, 여기도, 여기도.
자구가, 아우, 얘는 물은 안 들이고 자구만 이렇게 많이 다나 봐요. 얘도 에그리노하고 비슷, 비슷해요. 에그리노하고 자구를, 얘도 다산의 여왕이에요. 진짜 많이 달았어요. 이쪽에서는 보고 저쪽은 안 달린 줄 알았더니 뒤에도 그렇게 많이 달렸어요. 얘도 화분이 무진장 큰 애거든요. 이렇게 화분 예쁘죠. 또 제가 만들었지만 아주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셀프, 셀프 칭찬이에요. 셀프 칭찬. <laughs> 요, 여기 자구도 달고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크기는 진짜 많이 큰데 물이 안 든다는 거. 넌 티피가 물이 잘 안 들어요. 이게 계속 걸이대 있는, 있던 애거든요, 밖에. 근데 물이 잘 안 드는 애예요, 얘는 진짜. 그래서 맨날 해마다 얘를 걸이대에서 뺄까 말까 그런 생각을 <laughs> 많이 하는데 자구를 많이 다는 바람에 그냥 놔뒀거든요. 아우, 진짜 풍성하네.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근데 물이 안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답니다. 그래서 우리 집, 어, 장마, 장마 대비는 이런 식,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얘네들은 어차피 장마 동안에는 계속 안에 있어야 돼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실외기 위해서 비닐로 덮어줄 수는 없고요. 그래서 우리 집 애들 한번 이렇게 찍어봤답니다. 어머, 해가 나왔어요. 이렇게 비닐로 하우스 뚜껑을 다 덮어줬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